아, 나도 오늘 아침 방송 나왔다고 얘기하더라고. 언니가 봤대. 이제 만약에 촬영하게 되면 이제 몇 번 안 남았다고 했어. 아, 그 뒤에 커튼이 빨간 건데 옷을 빨간 거 입었어. 그래서 얼굴만 살색일 거야. <laughs> 아, 당황하는 모습이 어색했어?
제가 직접 한번 보겠습니다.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아, 그러면 이번에는 실시간으로 문자 주시는 애청자분들의
구경하러 왔어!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네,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행입니다.
안 돼!